아, 여러분, 운학이가 저한테 진짜 폭탄 발언했어요. 근데 제가 물어봤거든요. 진짜 밤에 진지하게. 운학아, 넌 왜? 어? 동현이 형만 왜 이렇게 좋아하냐? 너 동현이가 뭐 제일 여리고 제일 배려심이 깊다고 말했냐? 그런 적 있냐? 아니 형, 근데 그건 실제로 동현이 형이 제일 마음이 여리고 제일 배려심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
<laughs> 아니, 표정 보세요. 제가 내가 언제 어떻게 이랬겠어.
제가? 야, 운학아, 너 진짜 너무하다. 너 그럼 형은 뭐야?
<laughs>
얘기했더니 운학 씨가 뭐라 그랬죠 저한테? 형은 날 장난감으로 생각하잖아. 그래서 내가 진짜 진짜, 진짜 정색하고, 야 운학아, 미쳤어?
재밌잖아요.
너 내가 널 장난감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. 진짜 삐져서 그렇게 말했더니 운학 씨가 뭐라 그러셨어요?
아, 당연히 장난이지.
형, 그럼 형은 저 뭐라고 생각하는데요? 야 운학아, 난 살면서 이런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하는 정말 난 최고의 동반자로 널 생각하고 있었어.
아니, 어제는 형 그거는 너무 처음부터 이게 의도가 장난이었잖아, 형이. 보고 싶어가지고.
장난이 아니라 진지했다니까.
아니, 그걸 왜 진지하게 하냐고.
진지하게 너가 동현이 형만 좋아하니까.
아, 아니라고.